이거 봐봐.
불 껐어? 오, 저쪽에서 꺼야지, 송이 너가.
어디로 보게?
저 왼쪽에서.
어디로 보게?
저쪽 뒤로 가서.
이렇게 하면 되겠다.
아, 그래?
이렇게 해서 호스가 뭐 이렇게 나오지?
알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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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이렇게.
너 황소야?
아니요?
아, 왜, 아프다고, 아파, 아파.
아니요?
아, 아파. 놀아, 안 놀아.
네, 같이 놀자.
아빠 때리는 아들이 어딨어. 자, 소방차 다시 복귀하세요.
어?
소방서로 다시 가세요.
네. 뽀로로 먼저 갈게요.
네.
불땅이가 안 오지?
음.
아빠,
응? 너 또 달려주지 마. 아! 아니, 뭔 나니.
뭐냐, 알려야
불나도 안 알려줄 거야, 이제.
응?
불나도 말 안 할 거야.
아니, 뭐냐요. 조금 아빠가 찍었지.
뭐?
아빠가 조금 찍었지. 아빠가 조금 찍었지. 뜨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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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게
아빠 안 뜨거워. <laughs>
근데 엄청 많이, 엄청 많이 해요. 뜨, 뜨겁지.
일, 일, 구.
어디야?
여보세요.
네.
뽀로랑 소방서죠?
네.
지금 불이 났어요.
네.
불 좀 꺼주세요.
어디요?
저기 동물원이요.
음,
예.
엄마.
출동해주세요. 아, 왜 출동 안 하세요?
아, 아유, 나요. 그, 그,
저 아저씨, 소방서 아저씨, 불 안 꺼요?
하나, 둘. 아니, 어요?
네? 갑자기 자요? 불 끄고 주무세요.
어, 어허.
지금 불났다니까요.
뭐, 이게요?
알겠습니다.
네. 아이, 그 불 말고요. <laughs> 아이, 그 불을 왜 꺼? 너 잘라고 불 끈 거지, 지금. 어. <laughs>
<laughs>